현재 이 과거 이 심슨 코인, 그리고 이 페페 코인, 이 플로키, 이 베이비 도지코인, 시바이누 코인 등 이 밈코인 순환 강하게 돌아주면서 이 삼천 퍼센트 그리고 만 퍼센트, 육만 퍼센트 이 엄청난 이 펌핑이 나주었기 때문에 밈코인의 대장 이 도지코인의 본격적인 펌핑 시기도 분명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.
Audio Jungle.
여러분 반갑습니다. 트레이더 유안입니다. 현재 이 비트코인의 시장 흐름이 하락세가 완전히 마무리되지 않는 시점에서 이 도무지 방향성의 갈피를 잡을 수가 없어서 요즘 들어서 근심이 가득한 투자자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. 이 지금이 바닥인 것 같은데 이 당장 한 종목이라도 사야 되는 건가, 아니면 현금화하고 조금 더 기다리면서 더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, 이런 고민들 말이죠. 이 그런 것들도 아니라면요, 이 불나방 이 개인 매매 하시다가 크게 물려서 손절하시고 쳐다도 안 보시는 분들 있으실 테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정말 특별한 이 고급 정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과거 이천이십 년도, 이십일 년도 이 역대급 불장처럼 또 한 번의 인생 역전할 수 있을 기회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. 사 차 산업의 핵심, 앞으로 수십 배, 수천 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, 오늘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요, 앞전에 폭발적인 상승을 주도해 주었던 이 종목들입니다. 이 칠리즈, 엔에프티 메타 이천삼백사십삼 퍼센트, 디센트럴랜드, 메타버스 구백삼십삼 퍼센트, 엑시인피니티, 피투이 육천이백구십일 퍼센트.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던 이유가 바로 이 다양한 이 코인 생태계 안에서의 한 가지 테마를 주도해 주었기 때문입니다. 이 사 차 산업의 핵심 코인이라고 언급을 드렸었던 이 코인의 테마는요, 디파이, payment, 엔에프티 이 플랫폼처럼 국한되어 있지 않으면서 확장성과 이 파급력 면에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는 테마라고 확신을 하고요. 이미 블록체인 플랫폼 베놈재단에서 이 십억 달러, 한화로 약 일조 이천오백억 원의 투자를 유치를 받았고, 이 저를 포함해서 이 해외 crypto 전문가 그리고 월스트리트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수십 배, 수천 배 이 잠재력을 점치고 있는 코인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이 중에 이 세력들만 몰래 담아가고 있는 이 대장주 비밀 종목도 있습니다. 엑시인피니티, 칠리즈 이 수십 배 상승할 때 이 초입 구간에서는 그 누구도 아무도 관심 없었습니다. 인생 역전할 수 있을 종목 지금 바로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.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많은 구독자님들의 성원에 힘을 입어서요, 이 감사의 의미로 작은 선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코인 투자, 주식 투자에 어려움이 많으셨던 이 초보자분들, 그리고 개인으로 전업 투자하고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요, 이 차트의 정석 이북을 나눠드리고 있고, 초급, 중급, 상급 총 세 파트로 나눠서 세 권의 전자책을 특별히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. 내용을 살펴보면요, 이 초급에서는 차트 설정법, 그리고 이 추세 매매, 지지저항 기법, 이 중급에서는 기술적 지표 설명과 이 대입 방법, 이 상급에서는요, 이 패턴매, 엘리엇 파동 등이 있습니다. 이 저뿐만 아니라 실제 증권가, 이 월가 트레이더분들이 대입을 하고 가장 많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었던 이 핵심 내용들로만 담아두었습니다. 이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요, 이 내용들의 기반으로 차트를 접목시키면서 구독자님들과 대입을 하고 세력들의 매집 코인, 이 급등 코인을 찾아보는 교육도 드리고 있으니까요. 영상 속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팔공 팔육사육 번으로 전자책 보내주시면요, 이 차트의 정석 이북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상담, 이 들고 계신 종목 타점이 문제가 없는지, 이 손실이라면 손절을 해야 되는지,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분석해드리고 이 단기 급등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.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인생 역전할 수 있을 종목 지금 바로 공개할 테니까요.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도지코인 살펴보겠습니다. 최근에 이 도지코인 재단에서 이 X를 통해서 United Launch Alliance, 이 달 착륙선, 이 페레그린, 이 벌컨 센타워 로켓에요. 이 실물 도지코인도 수화물로 실려서 이 발사가 되어서 기대가 굉장히 컸었는데 이 로켓의 발사는 성공을 했지만 이 달 착륙선 연료가 유출이 되면서 임무에 실패를 했고 이 도지코인의 모멘텀에도 투심이 저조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머스크의 X, 이 트위터에서 이 개인 간의 송금 등 피투피 결제 도입한다라는 기사를 살펴보시면요. 이 X는요, 이 플랫폼이 이천이십사 년 이 변혁을 위해서 노력함에 따라서 결제가 더 많은 사용자, 유틸리티와 상거래 기회를 열어줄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. 이 전국 주간 이 licensing 시스템 웹사이트에 따르면요, 이 X의 지불 자회사인 엑스페이먼트는요, 지금까지 미 열네 개 주에서만 이 송금 라이센스를 취득했다라고 하며, 머스크는 지난해 칠월에 포괄적 이 커뮤니케이션과 이 전체 금융 세계를 관리할 수 있는 이 능력을 X에 추가할 계획이라고 말을 했고, X는 몇 달 전에 이 소셜 트레이딩 회사 이토로와 제휴, 그리고 이 사용자가 암호화폐, 주식 및 기타 유형 금융자산에 액세스할 수 있는 기능을 도입을 했기 때문에 이 트위터 X 하면 일론 머스크이고 일론 머스크 하면 또 도지코인입니다. 이 테슬라 역시 이 도지코인 결제 구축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이 도지코인의 가능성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그로크 X를 위한 최고의 암호화폐는 도지코인이라고 말한다 라는 대목을 보시면요. 이 최근에 크립토퀀트 기영주 대표와 엑스에이아이가 개발한 이 고급 인공지능인 그로크가 나눈 이 대화에 X와 암호화폐, 특히 도지코인의 관계를 조명을 했는데요. 이 주가 트위터에서 가장 적합한 이 암호화폐는 무엇인가요? 라는 질문을 했는데 그로크는 대답은 분명했다고 합니다. 이 도지코인입니다. 인공지능에 따르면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지지하고 트위터를 소유하면서 암호화폐 인지도가 크게 높아졌다라고 하고, 이 도지코인의 인기 상승과 이 도지코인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육성한 이 활발한 커뮤니티는 이 이상적인 조합을 이루고 이 트위터에 가장 적합한 이 암호화폐는 도지코인일 것이라고 그로크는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. 즉, 이 주와 그로크의 대화는 이 시장 인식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영향력 있는 이 목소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주었고요. 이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한 이 지지를 표명을 하고 그로크의 분석이 반영이 되면서 X가 도지 결제에 통합할지 여부에 대한 이 추측이 증폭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이렇듯이 이 도지코인의 트위터 결제 진행까지 임박해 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현재 이 도지코인, 이 밈코인 테마 순환이 크게 돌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 본격적인 이 순환 메타를 받게 된다면 이 밈코인의 대장격인 바로 이 도지코인은요, 굉장히 큰 펌핑 만들어줄 수 있고요. 현재 이 과거 이 심슨코인, 그리고 이 페페코인, 이 플로키, 이 베이비도지코인, 시바이누 코인 등 이 밈코인 순환 강하게 돌아주면서 이 삼천 퍼센트 그리고 만 퍼센트, 육만 퍼센트 이 엄청난 이 펌핑이 나주었기 때문에 밈코인의 대장 이 도지코인의 본격적인 펌핑 시기도 분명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. 이 과거 도지코인도 보시면요, 단번에 이렇게 천사백육십팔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었고요. 이 상승, 이 장본인은 바로 일론 머스크죠. 현재 이 도지코인 지금 위치에서도 일론 머스크의 이 트위터 결제 도입이라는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 재료가 이 트리거 포인트 작용을 하게 된다면요, 이 도지코인 펌핑 이전 이 상승분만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거기다 현재 이 시장 상황은요, 과거와 다르게 바로 이 비트코인, 이 비트코인의 호황기, 반감기까지 도래했기 때문에 이 밈코인의 대장, 이 도지코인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됩니다. 앞전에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정보방 분들께 분명 이 밈코인의 메타가 온다고 이 베이비 도지코인 그리고 시바이누 추천을 드리면서요, 제가 삼백삼십 퍼센트 그리고 칠십일 퍼센트, 오십육 퍼센트, 칠십팔 퍼센트 수익을 안겨드렸고요. 이 레버리지를요 열 배를 잡고 선물 진입까지 하면서 분산 투자하신 분들은요, 단기간에 삼천 퍼센트 그리고 칠백 퍼센트, 오백 퍼센트 이상 달성하셨습니다. 자, 이처럼 이 도지코인 역시도 이 본격적인 이 펌핑 시작하기 전에 진입 타점 매수 전략 공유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, 이 영상 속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팔공 팔육사육 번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대응 도와드리고요. 여러분들의 이 보유 종목 상담, 들고 계신 종목의 타점이 문제가 없는지, 이 손실이라면 손절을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분석해 드리고, 또 이 단기 급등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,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도지코인 현재 단기 고점에서부터 떨어져 내려오던 이 하락 채널 부근에서 이런 식으로 이 저항을 받고 있지만, 최근에 이 낙폭, 이 낙폭 구간에서 일 차 제동을 걸어주면서 이 하락폭의 갭을 채워주었고 거래량은 이런 식으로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이 피보나치 기준으로 이 영 점 삼팔이 이 부분에서 수급이 들어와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위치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단기 바닥권 형성을 하면서 double bottom 만들어준 뒤에 이 하락 채널을 돌파하는 이 상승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이 주봉 차트를 보시면요, 이런 식으로 저점을 올려주면서 여전히 이 상승 채널을 잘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지금처럼 이 비트코인의 반감기 그리고 밈코인의 순환, 거기다 도지코인의 트위터 이 결제 재료까지 거론되고 있기 때문에 이 도지코인 아직까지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도지코인은 또 이 선물 포지션으로 레버리지까지 잡아간다면 이 몇백 퍼센트 그리고 이 몇천 퍼센트, 몇만 퍼센트 가져갈 수 있는 인생 역전의 기회는 충분히 옵니다. 이 과거의 불장 히스토리를 보면요, 알트코인들의 대폭등 시기에서는 바로 이 엔에프티 메타 그리고 이 밈코인 메타, 이 웹쓰리 등 다양한 메타 전환이 되었을 때 대폭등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처럼 이렇게 뚜렷한 이 메타 전환이 없는 이 시기에서는요, 하나의 메타를 주도해 줄 수 있을 이 대장격 코인, 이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이런 웹쓰리, 엔에프티, 이 순환 돌지 않은 코인들까지도 눈여겨보면서 관심을 가지셔야 하는데요. 제가 오늘 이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아직까지 순환매에 주목받지 못했었던 바로 이 웹쓰리 메타 코인과 가장 중요한 인생 졸업할 수 있을 만큼의 이 펀더멘탈을 가진 히든 코인 종목까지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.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인생 역전할 수 있을 수십 배, 수백 배 상승 잠재력을 가진 웹 삼 점 영의 종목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코스모스. 이 코스모스 코인은요, 한국계 미국인이 만들었고, 코스모스의 경우에는요, 블록체인 간 이 상호통신이 가능하게끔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, 현재 가상화폐들은 디지털 기반으로 하고 있지만 이 상호 개별적으로 운영이 되고 다른 코인과의 호환성을 갖지 못하는 한계점을 가지고 있는데, 이 코스모스 코인은 바로 이러한 코인들의 이 상호 운영이 가능하게끔 하는 이 허브를 가지고 연결을 시키는 기술력을 가졌습니다. 이더리움이 확장성에서 비트코인보다 높은 효율성을 가지고 있지만 여전히 네트워크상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장벽을 무너뜨리고 이 커뮤니케이션을 만드는 허브를 목적으로 하는 이 코스모스 코인, 이 코스모스 코인의 가치는요, 이 웹 삼 점 영 가상화폐 시장이 커짐에 따라서 더욱더 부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 두 번째, 폴카닷. 이 폴카닷의 경우 다른 두 개 이상의 블록체인을 이어주는 interchain의 역할을 가지고 있으며, 이를 바탕으로 코인 간의 전송 속도를 빠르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이 궁극적으로 기존의 아이콘, 코스모스 코인들이 가진 이 성격을 가져가는 목적을 두고 있고, 이 폴카닷이 매력적인 이유는 그간의 전통적인 이 블록체인의 문제점, 확장성, 거버넌스, 격리성, 이 개발 가능성, 이 적용 가능성을 모두 해결을 했다라는 점인데요. 또한 가장 큰 이 투자 가치는 이더리움 공동 창업자인 케빈 우드가 이 프로젝트를 이끌고 있기 때문에 이 상승 여력도 크고 블록체인 확장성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폴카닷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더리움 코인의 수혜 그리고 웹 삼 점 영의 테마로 이 상승 요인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큰 코인입니다. 마지막 이 세 번째 웹 삼 점 영의 대장격 이 히든 코인 종목을 드릴 시간인데요. 여러분들께 정말 죄송하지만 이 세 번째 히든 종목은 유튜브 공개 영상에서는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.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정말 제 시청자분들께만 알려드리고 싶은 이 선물 같은 히든 종목이며 심지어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서 상장되어 있습니다. 이 수많은 crypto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이 코인 수백 배의 잠재력, 이 포텐셜이 뛰어나다고 평가를 받고 있고요. 시가총액도 높지 않아서 많은 분들에게 공개할 필요가 없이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현재 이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이 저가 매수, 이 대량 매집이 굉장히 크게 들어와 주면서 이 바닥권 구간에서 진입하기 너무나도 좋은 이 차트죠. 이 과거에 엔에프티, 이 칠리즈, 메타버스, 디센트럴랜드, 피투이, 엑시 인피니티처럼 수십 배의 급등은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분석이 완료된 웹 삼 점 영의 코인입니다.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, 이 스마트, 이 contract off-chain 라이브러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 별도 수수료를 지불하지 않는 이 오픈소스 제품이면서 무허가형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네트워크 기반의 프로토콜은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위한 이 토큰화가 된 이 경제 구축을 가능하게 하고 이 multi-chain 지원을 통한 확장성 증대 그리고 향후 플랫폼 내 사용자 유입을 증가를 통해서 이 탈중앙화 디지털 생태계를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multi-chain, 이 사용자 유입 증가, 탈중앙화 디지털 생태계 목표 그리고 인공지능 에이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웹 삼 점 영 메타에서 크게 주도해줄 수 있는 에이아이, 웹 삼 점 영 이 두 가지 메타를 다 가져갈 수 있는 유망한 코인입니다. 이 종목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, 이 영상 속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팔공 팔육사육 번으로 제 채널 구독 완료하시고 웹쓰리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인생 역전할 수 있을 앞으로 수십 배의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웹 삼 점 영 코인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자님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준비한 이벤트 차트의 정석, 이북, 이 전자책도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앞전에 굉장히 큰 폭등을 보여주었었던 칠리즈, 디센트럴랜드, 엑시 인피니티 코인들처럼 이 본격적인 반감기, 대불장이 시작되기 전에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선점하셔서요. 웹 삼 점 영 테마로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이 마지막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